안녕하세요. 취미를 즐기는 포토그래퍼 치코입니다. 자, 지난 밤 급하게 부랴부랴 VZ샤시의 beginner class 차량을 한 대 준비를 했습니다. 홍대 타미야, 타미야 홍대점에서 있을 beginner class의 윈터컵 레이스, 네, 요거를 참가하기 위해서 오랜만에 VZ샤시의 beginner class, 지난 영상에 VZ를 꼭 안 할 것처럼 마무리를 했다고, 그거는 아니고요. VZ는 앞으로도 꾸준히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 참가 선수는 제가 아니라 저희 아라, 뒤에서 자고 있는데, 그러면 안전운전을 하기 위해서 영상, 아이고, 우리 아라 선수는 아직 잠이 덜 깼어. 자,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연습할 수가 있어. 오늘 아라야, 아라 따로 아빠 따로 둘이 참가할까? 우리 맨날 둘 중에 한 명이 나갔잖아. 콩코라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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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안녕하세요. 자리가 있다. 아라는 FMA, 제가 VZ. 가보자. 브레이크 있나 보고. 자, switch on. Ready. Go!
아라는 브레이크만 손보면 될 것 같아. 세팅을 잡아보자. 자, 이번에는 저도 FMA, 아라도 FMA.
연습주행을 딱 7시에 트랙 위에 있는 모든 차를 다 잡겠습니다.
4분 남았다, 4분.
정확히 7시에 트랙 위에 있는 모든 차 다 거둘 거예요.
7시. 이리 와. 자, switch on. Ready, go! 야, 너무 멀어. 아라는 그대로 하면 되겠다. 아빠가 문제는 왜 이렇게 빠르냐. 아빠 뭐
자, 2분 남았어요, 2분.
드라이버 좀 쓸게. 아니지, 안 되면 억지로 끼우지 마. 돌려.
네, 1분 남았어요. 자, 오늘 꽤 많이 오셨어요. 처음 오신 분들 계시죠?
아빠 신청하고 올게.
들어갈게요. 아, 브레이크 없다고.
신청을 아직 못했는데.
프리결정전 하고 끝내기들은 재경기는 없고요. 4조 이하라, 김정경, 5조 강서연님.
아라가 사라져가고. 충전한 거야? 아, 새거 꼈어?
자, 1코스 이하라, 2코스 김정경, 장윤성 준비하세요.
네.
시간을 보시고, 달리는 김정경.
조금 튀는데? 어허. 자,
아, 아깝다.
그래도 코너나 이런 데서 밀리지 않는데 모터가 좀 밀려요.
마이나요? 못 잡나? 못 잡아, 2코스인데?
와.
에이. 김정경.
야, 잘했어. 괜찮아, 잘했어.
자, 1코스 이동호, 2코스 이민혁.
잘했어. 알아, 모터를 바꾸자.
이민호, 하나. 강서구, 이창복 준비하세요.
아빠도 갔다 올게.
강서구, 이창복 준비하세요.
응.
시그널 보시고,
너무 빠르네.
잠깐만. 이탈. 이창복 승리.
수고하셨습니다. 아, 알아야. 이게 어디 갔어? VZ 잘 달려. 아까 전에 삐끗했는데 잡아야 될 것 같긴 해요. 놀 거야? 차 줘. 아니, 차 갖고 다닐 거야? 차를 왜 들고 다니는 거야? 신상 나왔나? 이거랑 요거 하나, 두 개.
정원나 준비하세요.
왜? 갖고 싶어? 물에서 갖고 노는 거야.
나 어렸을 때 양양양양.
이거는. 땅땅땅땅땅땅. 아, 아빠 올라갔어.
와, 몇 등 했어?
어? 1등.
다음 1코스 선수들 마무리합니다.
야, 역시 FM이 빠르다.
다음 1코스 박상길, 2코스 이창복. 되돌아보시고 이창복 박상길 승리.
돌아버렸어요? 와. 모터가 너무, 알아, 모터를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봐봐, 속도 한번 보게. 한 번 더 VZ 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FMA로 바꾸겠습니다. VZ 괜찮긴 한데 지금 레이아웃 자체가 얘가 좀 많이 낭창거릴 것 같아서. 하나, 둘, 셋. 아우.
40분에 트랙에 있는 거 다 잡아요.
아, 자, 아라 거 이유를 알았어요. 브레이크가 꺾여버렸어. 자, 브레이크 붙였고. 아이고, 우리 연습 못하겠다. 오늘은 날이 아닌가 봐.
자, 2라운드 시작할게요.
가자.
바로 안쪽 이창복, 이하라,
VZ는 잠깐 접을게요. 아이고, 마루는. 어? 아라랑 제가 붙네요.
이창복, 이하라 준비하세요.
아라야!
예전에. 자, 이탈.
뭐야, 아라 있었어?
나이는
아라야, 기다려. 손 떼.
자, 이제 아비하세요.
아라, 손 떼.
마지막.
이 코스는 아니고 저 코스 저거 이탈한 것 같아.
이탈했네. 알아.
이게 정상으로 들어오는 거야.
오, 나 못 꺼낸다.
응, 빨리 했어? 와. 오. 아이쿠. 오. 입 그렇게 하지 마. 어색해. 그래.
귀엽네.
고! 아, 저기서 그러네, 계속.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건전지 바꾸고 VZ로 할게요.
나오신 분들은 스위치를 보시고 우당탕탕 한 대 이탈. 선수는 오지호. 세컨
왜 이렇게 느려? 알아? 왜 이렇게 느려? 너무 느린데?
오지후 이탈. 이하라.
알아. 너 모터 이상해. 저는 이번 마지막은 VZ로.
시그널 보시고
자, VZ, VZ 갑니다. VZ, 아.
세컨
힘이 안, 야, 잘 달려줬어요. 잘 달려줬는데, 아라 거는 모터가 죽었어요. 여기 있던 모터를 아라한테 줍니다.
시그널 보시고 이랑 붙으면 달라요.
큰일 났다.
정재우 이하라
프로펠러가 나갔어.
이탈. 박정현.
기다려봐.
자, 1코스 정재우, 2코스 이하라.
프로펠러 깨져가지고.
아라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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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자. 미안해.
스위치 했어?
어?
스위치가 안 켜져?
모터 눌렸어.
잘 봐줘.
아빠.
미안해. 됐다.
세컨.
아, 아쉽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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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는 타미야 홍대점 홍타. 자, 이렇게 해서 윈터컵 레이스 오늘 beginner class 부분 중간에 잠깐 FMA로 참관해봤는데 요 VZ로 한번 주행을 해봤습니다. 확실히 낭창낭창 거리다 보니까 주행에 있어서 좀 불안한 감이 있고요. 그래도 주행이 나쁘진 않았어요. 근데 조금만 더 세팅을 잡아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자, 그래서 지금 홍타에서 윈터컵 레이스 이번에 또 미끄러졌지만 다음에 어드밴스드 클래스가 있으니까요. 어드밴스드 클래스로 한번 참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젠가 요 VZ로 우아할 만한 그런 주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마무리를 오픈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오픈 클래스로 오늘 마무리를 하고요. 와, 야, 속도를 무지막지하게. 자, 오픈 클래스는 언젠가는 영상으로 담아볼 예정인데 아직은 때가 아닙니다. 어마어마하죠? 야, 여유로워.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음에 재미있는 미니카 라이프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또 뵐게요.
또 뵐게요.
끝. 미니카 신상 사러 가야 돼. 저 신상 먼저 결제하고 오자.